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체외 수정 시술입니다.
음.
체외 수정, 몸 밖에서 수정을 시킨다는 얘기죠. 난소에서 난자를 채취해서 뽑아낸 거예요, 몸 밖으로. 남편분 정자를 받아서 이 정자와 난자를 수정을 시키는 거죠. 연구실에서 보통 이제 이루어지게 되죠. 그래서 수정을 시켜서 발달된 배아를 우리가 잘 크는지 확인을 하고, 잘 크는 배아를 자궁 안에 넣어줌으로써 이식을 해서 시술을 하는 게 체외수정 시험관 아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확률은 이게 조금 더 높은 걸까요?
한 두 배 정도는 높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체외수정 같은 경우는 난자의 상태를 우리가 다 확인을 하고 그중에 상태가 좋은 난자와 정자 중에 또 상태가 좋은 정자를 수정을 시켜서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여부도 확인을 하잖아요.
네.
그리고 이 배아를 바로 넣는 게 아니라 발달을 잘 하는 배아인지도 결국 끝까지 확인을 해서 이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임신 성공률은 인공수정의 두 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